안녕하세요. 저는 김희준이라고 하고요. 아침 일찍 지금 일곱 시에 인덕원역에 왔습니다. 사실 한 이십 분 정도 제가 늦잠을 자서 가면 형님 누님께 바로 머리부터 박아야지. 여의도에 가서 과제를 촬영해요. 촬영하고 조현민이랑 서울 가서 비싼 밥 먹을 거야. 너무 급하게 나와서 아침밥도 못 먹었기에 이거 아침밥. 여의도 가는 급행 지하철. 아이고 급하다 급행. <laughs> 가는 게? 계란 한쪽 코로 들어가도 모르겠다. 너무 급하게 먹었어. 여의도역 도착했는데 안 늦고 시간 딱 맞게 왔네. 아까 대가리 박은 거 취소입니다 형님 누님. 그러고 있으니까 좀 전문가 같다 야. 이렇게 아침 일찍 서울 온 게 얼마만이지? 여의도 상당히 서울스럽다. 파주포천 촌놈들은 지금 뒤에 눌렸다. 서울 빌딩 높다. 장난 아니다. 아닌가? 더 큰가? 널찍하네. 아니 아까 그리고 벤치에 앉아있다가 핸드폰 실수로 두고 왔는데 어떤 이십 대 샐러드맨 형님께서 뛰어와가지고 저기요 하고 주셨어. 이게 서울인가? 촬영 장비, 소품. 어 너무 신기해. 그, 그 주다사 기리보이 영상 디자인 같다. 장비들 보니까 신기하군. 지금 영상에 쓸 소품 사려고 다이소 비슷한 데 왔습니다. 사원증, 우리 팀 촬영 감독, 저건 짐벌. 왜 카메라 의식해요? <laughs> 야 워킹해봐. 이 친구는 이제 제 촬영 도와주러 온 현민이. 아니 일부러 씹었지.
네가 전화 안 받았잖아.
고생 좀 해보라고. 이 친구 키가 백구십팔이니까 제가 백팔십팔인 걸 믿으시겠죠? 차이 얼마 안 나잖아. 이제 얘 데리고 팀원들 있는 카페로 가는 길이고, 이렇게 보니까 모델 같아 조현민. 어, 지금 의상 잘생겼다. 지금 조현민 메이크업 상담 중. 뚫어지겠어 우리 현민이. 상당히 신기하고 간지럽지. 저 눈 찔리면 어떡하냐?
또 내가 화보 촬영을 해봤잖아. 물에다가 넣던데요, 붓을 거의.
일단 김희준도 잠깐 스케이트보드 역으로 잠깐 나와서 메이크업 받기로 했습니다. 인생 처음이야 누가 해주는 거. 이쁘게 해주세요.
네.
이뻐야 이쁘게 해주지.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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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비비 비비.
이거 먼지 쌓인 거야, 뭐야?
스케이트보드 역이라서 입술 피어싱. 입술 피어싱. 되게 불량해 보이는데?
로션 발라보셨어요?
아니요.
짱나네. <laughs> 가만히 입 좀 있으세요.
원래 손으로 두들기잖아요. 피부 상태 많이 안 좋나요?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요? 어, 캠코더 좀 닫아줘. 야!
해볼게.
메이크업 완성. 와 진짜 다르긴 하다. 오 신기해. 메이크업 한 김희준. 눈이 어두워 여기가. 아 좀 부끄러워. 눈곱 떼도 되는 거죠? 지워주는 거 아니야?
자기 얼굴 보고 이렇게 좋아해.
아 신기해. 지금 현민씨 메이크업 끝나셨고 이제 첫 촬영 들어갈 건데 소감은?
아니 뭐 맨날 하던 건데요. 뭐. 도와주러 온 거니까 막 긴장 안 된다. 원래 촬영장 가면 되게 긴장되거든.
어 여긴 너 짱이야. 너가 나 안 해 이러면은 네 바지가랑이 잡을 거야. 없으면 과제를 못 내니까.
집에 갈게.
<laughs> <laughs> 왜 까불어? <laughs> 어, 얼른 일어나, 얼른 일어나. 어, 부끄러워.
편집이 알겠지?
아, 알겠지, 알겠지. 조현민 씨 첫 촬영.
카메라 롤 좀 눌러주세요.
레디 액션.
컷.
지금은 약 여덟 시간 동안 촬영이 계속하고 있고 저는 상당히 심심하네요.
카메라 롤.
조현민 씨 촬영장 분위기 어떠세요?
재밌어요.
아닌 것 같은데? 촬영하는 분들을 뒤로 하고 화장실에서 볼일 좀 보겠습니다. 날씨가 좋구만 오늘. 맑아 맑아. 김현준의 심성처럼. 화장이 마음에 드네요 누나. 메이크업 아티스트 하셔도 되겠다. 햇빛 받으니까 피부가 좋아 보인다. 지금은 계속해서 촬영을 하고 있고 저는 그냥 옆에서 땡강 부리고 있습니다. 야, 건물 높다. 어떻게 지었을까? 사람 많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진짜 없어요. 보면은 십 분에 한 명 돌아다니니까 말까 하는 정도? 완전 한적해. 자동차도 없어. 서울 고작 이 정도인가.
차 지나가. 상관없어. 일부러 더 좋은 것 같아.
그니까.
지금 제가 촬영 쉬는 시간 겸 새로운 로케이션 찾아보고 있는데 신입사원 느낌으로다가 찍은 소감은?
좀 힘드네요.
<laughs> 꽤 오래 했지. 난 촬영이 한참 나왔는데 메이크업을 너무 빨리 한 것 같아.
그러게, 다 지워지겠다.
우리 팀 고생한다. 현민이도 고생한다. 계속 고생해라. 어우 좋다. 음악이나 들어야지. 오후 한 시 계속되는 촬영. 난 지쳐버렸다.
좋아요. 계속 갈게요.
지금은 또 로케이션 이동해서 여의도 공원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조현민 군께서 모델 워킹을 선보인다고 하시네요. 어, 비율 좋다. 귀엽다 귀여워. 아, 여기 공원 처음 보는데 너무 좋다. 그 사이 워킹하고 계시는 조현민 씨. 잘 걷는다. 두 다리 튼튼하다. 나랑 다르게. 지금은 또 다른 장소. 요구사항이 상당히 많은 감독, 피눈물 흘리는 모델, 그리고 구경하는 김희준. 액션. 조현민은 한 이만 보 걸었겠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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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 지하도에 사람이 없어. 단 한 명도 안 지나다녀. 장비 강해 보인다. 강해 보여.
저 롤 좀 해주실래요?
리그 오브 레전드? 이번 촬영에 대한 짧은 소감 한마디 남겨주실래요?
아, 아, 저 이런 거 진짜 못해. 카메라 들이면.
카메라 뒤에만 있죠 맨날.
나 카메라 울렁증 있어, 진짜.
늦은 점심 식사. 배고파 죽겠어. 또 버거킹이야, 또 버거킹. 전국 버거킹 다 돌겠다. 이번엔 여의도. 사원증. 왜 비웃어? 에, 서운해.
그렇게 이제 김희준 보드씬 촬영을 위해서 바지를 갈아입고 왔습니다. 신발도 갈아입고 티도 갈아입고.
아 이걸 이걸 레이어드 할까?
슈프림 노스페이스 짱 비싼 거래요. 무려 이천만 원. 내가 이거 찍는다 오늘. 왜 안 어울리는 느낌이지? 신기하네. 몸값이 올랐다. 굳이?
아 근데 슈노한테 너무
보더가 이게 맞아? 너무 불량해 보이잖아. 보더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손이 부드러우시네요.
약간 스프레이로 이렇게.
엄마 말, 엄마 말 안 듣게 생겼어.
아니 이렇게까지 찍어준다고? <laughs>
보더 만들어준다더니 무슨 양아치를 만들어놨어. 반지도 끼고 시계도 차고 보드도 들고. 지금 촬영하는 거야?
어 여기서 한번.
아 희준아 깜치지 말고 빨리 끝내.
보더 같아?
와,
보도 아니야. 깡패 같아. 야, 그냥 껴봐. 헬셋. 어 괜찮은데? 아닌가? 굉장히 sweet하네요. 뭐야, 시간 멈춘 거야?
고글까지 쳤습니다. 상당히 강력해 보이죠? 보드 완전 잘 타게 생겼지? 누가 백만 원짜리 옷 입고 보드를 타? 야 이거 코를 못 파. 코에 코에 안 들어가. 난감하군. 아, 이대로 쇼미더머니 나와도 되겠다. 쇼미 일 차 광탈로. 빵! 뽀뽀뽀. 비드 조금만 키워주시면 안 돼요? 그럴까?
내 스타일은 아니야.
나도 내 스타일은 아니야.
어, 너무 유진이 형 굉장히 지금 어색하고요. 긴장을 했는지 촬영할 때 일 초에 눈을 네 번씩 깜빡여요.
미친 과학자 도희준. 야 얘가 나 좋아하나 보다. 바로 배를 뒤집어 까네.
긁어줘야지.
아이고 귀여워.
따라온다 렌즈. 어 신기해.
야, 다리를 꼴 수도 있고.
너 많이 찍지 마세요. 편집할 때 힘듭니다.
네.
내가 제일 잘생겼어.
굉장히 집중해서 하고 있습니다. 옆에서 상범이가 놀고 있습니다. <laughs> 어, 눈을 일 초에 네 번씩 안 깜빡이네요, 이제.
프로의 경지에 도달한 것이. 지금 딱 저렇게 보드 이렇게 들고 가면
어땠어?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시에 딱 보이거든요.
거기 화장실에서 옷 갈아입을 때 지갑을 제가 거기다 화장실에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한참 찾다가 관리실에 있다고 해서 가봤더니 관리원분께서 그 제 지갑을 맡겨놓으셨더라고요. 감사 인사 드렸는데 담배값을 달라고 하셔서 이만 원 드리고 왔습니다.
무려 이만 원. 왜 이렇게 많이 드린 거야?
아 그래도 그거 없었으면 지갑 통째로 잃어버렸다니까?
너 반을 넘게 줬잖아.
<laughs> 여기는 여의도 한강공원.
별거 아니야?
지금 근처에는 사람이 없어서 잠깐 마스크 벗고 사진 찍고 영상 찍고 하고 있습니다. 머리 스프레이도 해주셨어요, 누나가. 유능해. 세 명 찍을까? 상범이 멋있어.
감독에서 왜 배우가 되었는지 난 의문이다.
그리고 저희 조 보드 씬을 위해서 팀 형님께서 모르시는 보더분을 섭외해서 기술을 찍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어. 뭐야, 어떻게 했냐?
오, 야, 저거 어떻게 해?
어떻게 했냐? 머리 스프레이 한 건데 이거 떡 졌네?
나 초등, 나 초등학생 때는 인라인 타다가 넘어져서 앞니 깨졌었는데.
난 술 먹고 깨졌는데.
부셔부셔 먹다가 부러진 적 있어, 앞니.
너 머리 뭐 했니?
아니?
뭐 만졌니?
아니요? 네, 지금은 이렇게 스케이트 타는 거 구경하고 있습니다. 옷도 되게 힙하게 입고 스케이트 잘 타니까 너무 멋있어요. 예원이 형 신나셨는데? 와, 신기하다.
어, 야, 사진 찍는데?
와우! 야, 개 멋있어!
희준야, 너가 여기 껴있을 곳이 맞냐?
아닌 것 같아.
그치? 이게 진짜 보더 중에 가짜 보더 아니야, 이거. 몰라, 너 영상 보니까 너가 하던데?
와우. 아, 이러고?
어. 지금 다섯 시가 넘었는데 아직 끝날 기미가 안 보이네요.
촬영 끝! 아, 피곤해, 힘들어.
여의도 맛있다 뭐.
이제 현민이랑 술 마시러 갈 거야. 아, 술을 마시러 어디로 갈까요?
그럴 수도 있지.
여기 일 인분 만 칠천 원? 고생한 친구 밥 사주려고. 맛있게 먹어. 너 먹는 거 보면 난 든든하다. 더 시켜달라고는 하지 마. 부탁할게. 안녕하세요, 김희준입니다. 안경 쓰니까 눈이 상당히 작아졌네요. 그날 여의도에서 현민이랑 고기를 먹고 홍대에 가서 제가 술까지 찾았습니다. 영상을 찍지는 않았지만 상당히 재미있었어요. 그러다 막차를 타고 인덕원역으로 오는데 차가 마침 끊겨서 신도림에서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다음날 열두 시쯤 일어나서 피자 먹고 현민이 집 보내고 지금은 그날 밤이 됐네요. 이번 영상도 봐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 찍을 때 되게 재밌었어요. 의상 입어보는 것도 재밌었고 촬영 구경하는 것도 재밌었고 기억에 되게 오래 남을 만한 날이었어요. 같은 팀 상범이랑 예원이 형한테 감사드리고 특히 하연이 누님께 감사드립니다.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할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롤이요. 레디 액션.
아, <laughs> 죄송해요. 아, 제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네네. 네네. 자, 명찰, 명찰, 명찰 뒤로.
약간 액션으로 내가 나올까요? 실례했나? 아, 옆에 걸치, 걸칠 것 같거든요? 저 보인다, 우리 보인다.
그만하고 살아.
컷.
뭘 해도 어색한데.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야, 시계 보이게 해봐. 손목. 아, 근데 고프로 이거 망했네?
재밌어요?
어?
재밌어요?
재밌겠냐?
여기도 한
음.
비엔보.
빵구 마려.